자, 거기 보시면은 뭘 또 설명해 줄까? 우리 그때 그거 기억나시죠? P하고 A하고 초점 지나가는 그 선에서 세 번째라고 할게요. 세 번째. 이렇게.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초점이 있단 말이야. 초점이 있을 때 이렇게 지나가는 선에, 그죠? 선에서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B일 때, 그죠?
네.
요 점의 초점의 좌표가 이제 P라고 한다면, 그치? A하고 B하고 P의 관계 설명해줬죠?
네.
자, 요거는 그냥 일단은 정의를 좀 해주세요. 뭐였어?
그 A 대 B로 내분한 점이
A 대 B로 내분한 점이 P의 개념이다. 이런 개념이었죠, 그죠? 자, 그래서 이 포물선의 정의가 이 준선까지 내린 이 선의 길이랑 이게 지금 얼마야? 요 길이가 얼마야? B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얼마야?
네.
이게 A가 되는 거지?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이 녀석을 X축이라고 본다면, Y축이라고 본다면 이게 X좌표, <clears throat> 이게 X좌표 이런 개념이란 말이야. 알겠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EP가, 여기가 P가, 여기가 EP 아닙니까? 자, 요 EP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네.
A 대 B로 내분한 내분점의 X좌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그래서 그 녀석을 풀어보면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 그랬지. P분의 1이 뭐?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이다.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 했죠.
네.
이거 모의고사 문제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나와. 알겠니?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딱 떨구죠. 자, 수선의 발을 떨구게 되면은 요 점의 좌표가 뭐라 그랬어?
A 마이너스 B.
A-P라고 했죠. 자, 이것도 좀 기억을 해주세요. 모의고사 기출 풀다 보면은 이런 거 이용하는 것들이 꽤 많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말이죠. 뭐랄까. 네 번째, 뭐 이건 접선 얘기 아니었는데 앞에 했었던 거 잠깐 뭐 정리 좀 해봤어요. 접선 얘기 하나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 자, 포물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날려. 접선을 이렇게 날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날렸다 합시다. 자, 이렇게 날리게 되면 이 교점 있죠? 그렇죠? 그럼 이 교점은 어떤 녀석이 되냐면은 이렇게 접점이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녀석의 위치는 바로 자, 뭐 선을 이렇게 연결했다 쳤을 때, 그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은 바로 중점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포물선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을 그어요. 그럼 몇 개를 그릴 수 있니? 두 개를 그릴 수 있죠? 맞아요? 그럼 그 점이 위치하고 있는 요 녀석의 위치는 바로 어떤 위치냐면은 바로 요 접점과 요 접점의 무슨 점? 중점의 자취를 갖는다. 무슨 얘기냐면 이 위에 있는 지금 거리가 똑같으니까, 그죠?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 중선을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걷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접선 긋고 여기서 접선 그으면 항상, 그죠? 이게 일정하게, 그죠?
네.
나오더라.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상황 이해되셨나?
네.
그래서 요점과 요점의 중점의 y좌표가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y1, 그 다음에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y2 이래 버리면 요 선, 바로 요 선의 직선의 방정식은 2분의 y1 더하기 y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우리 미적분에서 이거 기억나요? 여기서 다 했었던 건데 사실은 어떤 외부의 한 점에서 2차 함수에다가 접선 긋고 여기다 접선 이렇게 그었잖아? 그럼 이 점하고 이 점에, 그쵸? 요걸 그때 x1, 얘를 x2 이러면 요 점은 2분의 x1 더하기 x2라고 했었던 요거 기억납니까? 기억나요? 미적분 원에서 했던 내용이죠, 이거는. 그치? 이거를 90도로 꺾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내용 자체는 똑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뭐 포물선 이 정도까지 할까? 일단 더 많긴 한데 이 정도까지 합시다. 그리고 요거 하나, 그래, 요거 하나만 더 하고 하자. 자, 포물선이 있는데, 자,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지나가는 포물선이 있어요. 이제 두 개의 포물선이 있다. 자, 여기는 뭐 안 그릴게요. 자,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원점을 통과하는 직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것을 예를 들어서 y제곱은 4px라 하고 얘는 y제곱은 4qx다 이런 식으로 놨단 말이야. 그러면 자, 생각해 봅시다. 이 기울기는 뭔지 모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y는 mx라고 놓으면 MX라고 놓으면 얘하고 이 녀석과의 교점의 x좌표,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 x좌표를 한번 세팅해보세요. 몇 대 몇이 되니? 자, 이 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자. 자, 일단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을 한번 볼게. 알겠지? 자, 그러면 y 대신에 얘를 갖다 집어넣으면 m제곱 x제곱. 자, 얘가 4px가 돼서 양변을 x로 나눠주면 어차피 0은 아니니까, 그죠? 그럼 x좌표는 뭐가 돼? m제곱분의 4p 이렇게 돼요.
4P.
여기가 m제곱분의 4p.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는 뭐 똑같은 모양새를 띌 테니까 m제곱분의 4q 이렇게 되겠죠? 상황이 가요?
네.
여기까지. 자, 그럼 자 생각해봐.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았어, 안 닮았어?
닮았어요.
닮았지? 자, 그러면 이거 대 이거의 비가 나오는 거야. 이거 대 이거의 비. 몇 대면? P 대 Q 이렇게 나오는 거죠.
P 대 Q.
상황이 가요? 근데 아니 선생님, 그러면 그걸 도대체 언제 써먹는 건데요? 아니면 어떻게 이해하는 게 좋을까요? 자, 우리가 예전에 이런 거 많이 했단 말이지. 이렇게 놓고, 자, 여기에 삼각형을 하나 만드는데 이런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알겠지? 그럼 얘랑 평행하게 선을 여기다 하나 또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뭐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 자, 쟤랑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하나 긋다고 하자. 알겠니? 상황이 되시죠? 자, 그럼 생각해봐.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았어, 안 닮았어?
닮았어요.
닮았죠? 당연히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도 닮았어, 안 닮았어?
닮았어요.
닮았지? 전체적으로 맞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포물선에서 2차 함수가 결정되려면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점이 몇 개 있으면 포물선식을 완성할 수 있다는 소리야. 2차 함수에서 2차 함수 어떻게 생겼어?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잖아. 그치? 그럼 점을 지나간 그 위에 있는 점을 몇 개 알면 포물선식을 완성할 수 있다는 소리야.
네.
세 개를 알면 완성할 수 있다는 소리지. 맞아요? 그럼 요 세 개의 점을 지나가는 2차 포물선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 없다? 유일하게 하나가 딱 결정이 되는 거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네.
되는 거지, 그치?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 세 점을 지나가는 2차 포물선 하나를 딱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있어요.
포물선 형태로 생겨먹은 그런 그래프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런데 자, 봐봐. 이 도형과 이 도형이 닮았대. 그럼 그 2차 함수의 모양새와 이 2차 함수의 모양새는 닮았다, 안 닮았다?
닮았어요.
닮은 거야. 어디에 대해서? 이 닮음의 중심에 대해서. 상황이가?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렇게 돼 있던 애를 꺾어서 이렇게 겹쳐놨다라고 생각해도 돼. 2차 포물선 자체가 세 점에 의해서, 그지? 하나가 결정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 닮음의 중심에 해당되는 이 꼭지점 자체가 겹쳐있는 상태잖아, 얘가.
얘가 이렇게 와서 겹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다 보니까 얘하고 이 2차 포물선과 이 2차 포물선은 이미 어떤 포물선이 나오더라도 닮은 형태가 만들어지더라. 이런 얘기예요. 상황이 갑니까?
네.
그래서 머릿속에 생각하기를 아, 얘가 P 대 Q구나, 얘 닮았구나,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오케이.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니까 쌍곡선. 자, 두 번째인가요? 자, 타원. 자, 우리 타원에서의 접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타원에서의 접선 얘기는 재밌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자, 여기 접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접선이 지나가는데 이 초점이 있겠죠? 자, 초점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자, 여기 있는 것들을 이렇게 놓고 하나하나 볼 건데, 자, 일단 얘가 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입사각과 반사각이 똑같아. 광원의 성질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빛을 쐈지, 그치? 그럼 여기서 맞고 이게 이 밑으로 딱 초점으로 떨어져요. 상황이 가요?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이걸 이용한 녀석의 어떤 건물이 있거든? 그 어디에 건물이냐면 가보진 않았으나, 그쵸? 그 미켈란젤로가 그려놓은 그거 어디냐? 그 무슨 성당이냐 거기? 아, 있어요? 아, 어디? 근데 거기가 이렇게 생겨먹었어. 아치형이라고 하나 이런 거를? 이렇게 생겨먹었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서 소리를 막 내잖아? 그럼 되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여기서 소리가 바로 옆에서 내는 것처럼 소리가 막 들려요. 되게 가깝게.
네.
왜냐면은 여기서 소리를 딱 맞으면 소리가 이게 맞음과 동시에 이쪽으로 가서 소리가 이쪽으로 발산을 하게 되거든. 그리고 또 이렇게 가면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빛을 파파박 쏘면은 얘가 다 맞고 이쪽으로 간다. 자, 이걸 또 어디에다 응용하냐면 그 뭐지? 초음파 분쇄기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그 결석 같은 거 있으면 사람 몸을 째지 않고 결석을 분해할 수 있거든, 몸 안에서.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 환자를 눕혀놔. 알겠지? 환자를 눕혀놓고 딱 아주 정밀하게 그 결석이 있는 부분을 딱 이렇게 맞춰놓고 여기서 에너지를 팍 쏴요. 그러면 모든 에너지가 여기에 다 맞고 어디로 모여? 여기로 모이겠지, 그지? 그치? 그러면서 그 에너지가 그 돌에 가서 딱 모이는 거야. 그러면서 그 결석이 탁 부서져요. 해보신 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졸라 아프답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이거 어찌됐건 간에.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도 의학에서도 쓰임이 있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이제 또 알고 계셔야 되냐면, 여기에서 이건 특별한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초점에서 말이죠. 우리 타원하고 쌍곡선은 초점이 몇 개지?
두 개.
두 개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요. 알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립니다. 자, 수선의 발을 내려요. 이렇게. 자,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걸 뭐 H라고 놓고, 이걸 H'이라고 놓고, 자, 여기를 F, 여기를 F' 이런 식으로 놓으면 F하고 H 이거 곱하기 F', H' 곱한 값이 이게 일정하게 나와요. 이게 일정하게 나오는데 그 일정한 값이 어떤 값이냐면, 자, 이거는 뭐 증명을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알겠죠? 그냥 현상만 알아도 알겠지? 상황만. 얘가 어떻게 돌던 간에 얘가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가장 일반적인 형태를 생각해. 어떤 경우를 생각하면 좋을까? 여기가 이 타원의 방정식이 a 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이라 한다면, 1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b고 여기가 a죠.
네.
자, 그러면 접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그럼 여기에서 수선의 떨구면 이 길이가 b죠. 여기서 수선의 떨구면 b죠. 그래서 얘는 b제곱으로 일정합니다. 오케이? 상황이 되시죠? 자, 그 다음에 또 타원에서 바깥의 한 점으로부터 여기에다가 접선을 그어요. 접선을 긋는데 얘가 이렇게 수직이 되는 상태야. 이렇게. 자, 수직이 되는 상태. 이때 요점의 자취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요점의 자취. 요점의 자취. 알겠죠? 자, 요점의 자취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뭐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놓으면 이것도 일반적인 형태를 생각하세요. 얘가 이렇게 돌면서 어떤 자취를 만들어내거든? 자, 그런데 그 자취는 이렇게 간단하게 머릿속에서 떠올려 주시면 되겠어요. 자, 얘도 수직이지? 그치? 얘도 수직이에요. 근데 요 길이가 얼마야? B지? 요 길이가 얼마야?
B.
A지? 자, 이렇게 생겨먹은 반지름이 형성된 어떤 원의 일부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결국 얘는 a제곱 더하기, 아이고, 뭐라고 할까요? 자, 요점의 자취니까 이거 x. 요 녀석의 자취는 바로 뭐가 되냐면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뭐가 된다? 요게 반지름이 될 테니까 요 반지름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인 거야. 맞아요? 자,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이러한 원의 일부가 돼요. 알아두세요, 이것도.
물론 수능에는 출제가 될 가능성이 없어요. 알겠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내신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그 교재에 나오는 문제들을 풀다 보면은, 그렇죠? 증명하면서 문제 풀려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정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문제는 바로 손을 댈 수 있도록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뭐 또 알아둘 게 뭐가 있을까? 그래요. 타원은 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요거 하나 정도는 좀 알아둡시다. 자, 뭐냐면은 원이 있는데, 자, 1번이다. 자, 우리가 타원을 말이죠. 타원을 우리가 아직 매개변수 방정식을 공부하진 않았지만, 그렇죠? 매개변수 방정식 공부하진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얘를 여기가 A고 얘가 B야. 자, 그럼 이 타원의 방정식 어떻게 생겨먹었냐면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다 라는 식으로 나오죠. 근데 형태를 잘 보시면 a분의 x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b분의 y의 전체의 제곱은 얼마? 1이다 라는 식인 거지. 그렇지? 자, 그러면 얘를 잘 봐봐. 얘는 말이지 뭔가 제곱 더하기 뭔가 제곱이 1이야. 그렇지? 그럼 얘를 마치 뭐처럼 봐도 돼? 코사인, 얘를 사인 이렇게 볼 수 있죠. 맞아요? 그래서 이걸 세팅을 x를 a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y를 b 코사인 세타 이렇게 세팅을 하고 생각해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한 점을 이렇게 연결을 했어. 알겠지? 그리고 이 점의 좌표를 x, y라고 놨단 말이야. 그럼 이 점의 좌표는 a 코사인 세타, b 사인 세타, 이거 둘 다 코사인이야. B 사인 세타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가 세타냐는 거예요. 자, 여기가 세타야? 자, 우리가 원에서는, 그쵸? 동경 자체에 그게 세타로 딱 벌어져 있으면 그걸 그냥 바로 그냥 세타를 갖다 써도 되는 상황이었지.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이죠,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이 세타가 요 세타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원이 있었어. 원래. 알겠니? 반지름이 A는 원이야. 알겠어? 자, 반지름이 A는 원이 있었는데 요 녀석을 위로 올린, 그쵸? 위로 올려놓은, 그래서 만난 요 지점 있죠, 그죠? 그치? 요렇게 만나는 요 동경에 요 점의 좌표를 한번 보면 A, X, Y가 이 점의 좌표 어떻게 되냐면 요게 만약에 벌어진 각이 세타다 이렇게 놓으면 여기가 A 코사인 세타, A 사인 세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근데 그것을 Y축으로 이게 다 내려온 거지 지금. 맞아요? 축소가 된 거거든? 몇 분의 몇 배가 축소가 된 거야? A분의 B배가 축소가 된 거야. 상황인가요? 그래서 요 녀석이 Y축의 방향으로 A분의 B배가 돼서 밑으로 떨어진 거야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쓴다? 이렇게 쓰는 게 맞죠? 알겠어? 요 점의 좌표는 이렇게 쓰는 게 맞긴 한데 여기 있는 이 세타가 이렇게 벌어진 요 세타가 아니란 소리야. 알았어? 오케이? 원래 반지름이 A였던 원 위에서의 동경을 밑으로 축소시켜서 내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니? 그래서 이 매개변수 방정식 가지고 문제 풀 때 좀 이런 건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